두 번째, 시. 오케이. 자, 조금, 그때는 어떻게 해요? 조금, 어떻게 해요? 어느 쪽으로 갈까요?
오른쪽.
오른쪽. 살짝 와서 갑니다. 자, 시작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나오세요. 자, 빨리 나오세요, 빨리. 자, 갑니다. 자, 준비하시고. 자, 자세 잘 잡아야 돼. 시작. 두 번째, 시작. 세 번째, 시. 아이고. 자, 그 다음 순서, 그 다음. 자, 친구에게 집중 좀 해줄게요. 준비. 시작. 오케이. 스트라이크. 자, 그 다음 순서. 자, 우리 친구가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배려 집중해주세요. 같이 시작. 오! 야, 집중을 하니까 이렇게 잘 된다. 2조 나오세요, 2조. 2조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 야, 집중을 하니까 점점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 갑니다. 아니요, 그렇죠. 준비, 시. 가세요, 빨리. 자, 살짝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살짝. 자, 2번 나오세요. 자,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. 목표물을 보고. 자, 목표물 보고. 자, 갑니다. 시작. 아싸, 스트라이크! 자, 3번 나오세요. 자, 준비하시고. 자, 갑니다. 시. 스트라이크! 자, 여러분, 스트라이크 나와서 박수. 자.